네, 자, 이번에 문법 두 번째 시간 아어 놓다 10과 네, 취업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놓다는요, 어떤 행동을 끝내고 그 결과를 유지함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유지하는 거는 이제 계속 유지한다, 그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예문을 한번 볼까요? 자, 가, 나가 있습니다. 그 회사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뭘 준비해야 돼요? 나, 이력서나 지원서가 필요해요. 네, 미리 이력서를 써 놓는 것이 좋을 거예요. 여기 이제 써 놓다. 네, 써 놓다. <clears throat> 네. 자, 그래서 설명에 나온 것처럼요, 어떤 행동을 끝내고 결과를 유지함을 나타낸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력서를 써 놓는 행동을 끝내놓고 이제 계속 유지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친구들과 등산을 가기로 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샌드위치를 만들어 놓았다. 자, 그래서 여기도 네, 만들어 놓고 이제 먹기 전까지 계속 이제 유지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숙제를 미리 해 놓아서 마음이 편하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 이제 또 대화가 있네요. 여기 그 후엔 씨하고 민수 씨가 휴가철인데 비행기표가 있을까요? 네, 민수 씨 걱정 말아요. 미리 예약해 놓았어요. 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활용하는 거는요. 사다, 사놓다, 찾다, 찾아놓다, 쓰다, 써놓다, 만들다, 만들어 놓다, 준비하다, 준비해 놓다, 연락하다, 연락해 놓다. 자, 근데요. 자, 이렇게 놓다 하고 같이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두다가 있어요. 두다. 두다. 그러니까 여기서 두다로 바꿔도 다 되는 거야. 써 두다, 만들어 두었다, 숙제를 미리 해 두어서 마음이 편하다. 그 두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제 이건 교재에 없는데요. 그런데 이것도 굉장히 제가 보기에 중요한데 이 내용이 교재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제가 두다에 대해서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행동 후 계속되는 상태는 같아요. 같은데, 같고요. 또 놓다 같은 경우는 이제 놓아, 놓아서, 놔, 놔서로 줄여 쓸 수 있다. 응? 그래서 여기서 사, 놨다, 찾아, 놨다, 이렇게 써, 놔서, 만들어 놔서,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전부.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다르다는 건가? 응? 그 놓다는요, 행위의 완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두다는요, 행위의 완료와 추상적인 행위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게 뭐냐? 보이지 않는 거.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바둑을 두다, 비서를 두다, 간격을 두다, 부산에 지점을 두다 등등. 이제 그러면 이제 추상적인 게 바둑을 두는 게 그 행위지, 이게 뭐 여기처럼 뭐 사놓다, 여기도 있네. 준비해 놓다도 뭐 물건을 준비해 놓다, 물건이 보이는 거잖아요. 연락해 놓다, 그것도 이제 보이진 않는 건데, 특히 그럼 이제 비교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그 쌀을 창고에 놓아라. 행위 완료, 이제 장소에 대한 거 이제 강조가 되고요. 쌀을 창고에 두어라. 그럼 이것도 장소도 되지만 보관에 이런 이제 강조의 의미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도 크게 구분이 안 가는데요. 어? 네. 이제, 느낌상으로는 이제 두어라가 이제 보관의 느낌이 더 있어요. 깊이 생각을 해보면. 근데 그냥 언뜻 들어서는 별 차이가 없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보면 흐엉시내는 아이를 위해 과외 교사를 놓았다. 이게 안 되는 거. 사람이 놓았다는 게 물건 같은 거를 비유할 때 되는데, 사람을 예를 들어서 시체, 죽은 사람은 놓았다가 되죠. 여기 저기 여기 저기 놓았다. 이동해서 뭐. 그리고 이제 흐엉 씨는 아이를 위해 과외 교사를 두었다. 이 되거든요. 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그 일은 마음에 놓지 말고 잊어버리세요. 이게 안 되거든요. 마음에 놓다. 마음에 두다는 돼요. 그 일은 마음에 두지 말고 잊어버리세요. 이렇게 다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만약에 시험에 나중에 섞어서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하실까, 그게 좀, 네. 만약에 모르고 계신다면은, 예, 그러니까 추상적인 행위. 제가 이거를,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그 문법책을 출판하기 전에 한참 공부를 해봤는데 못 찾았어요. 자료를. <clears throat> 다른 분이 혹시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놓은 분이 있나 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걸 찾는데 좀 시간이 걸렸는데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한번 분명하게 보겠습니다. 자, 제가 6문제를 준비했는데요. 자, 이걸 통해서 한번 놓다, 두다가 <clears throat> 네, 확실하게 한번 <clears throat> 네, 보겠습니다. 수잔 씨, 정말 좋은 친구를 놓으신 것 같네요. 두신 것 같네요. 네, 자, 보세요. 그렇죠? 안 되겠죠? 자, 놓다는 안 돼요. 그렇죠? 두다를 사용해야 돼요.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이런 경우. 자, 민수야, 머리는 동쪽에 놓고 자거라. 동쪽에 두고 자거라. 머리가 무슨 고기예요? <laughs> 너 돼지 머리야? 그렇죠? 소머리, 돼지 머리는 이렇게 이쪽에다 놔라, 저쪽에 놔라. 근데 사람 머리를 이렇게 몸이 붙어 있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되는 거예요. 동쪽에 놓고 자라요. 안 돼요. 동쪽에 두고 자라. 그렇죠? 자, 요즘 코로나 전염이 심해서 교실 책상 간격을 놓으라고 하셨다. 선생님이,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이 빠졌는데, 선생님께서 코로나 전염이 심해서 교실 책상은 간격을 두라고 하셨다. 요게 맞는 거죠. 그렇죠? 간격을 놓으라. 안 돼요. 그렇죠? 네. 놓다. 자, 이렇게 놓다하고 두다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가로 안에 들어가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내일부터 회사 지원 기간인데 준비했어요? 네, 미리 무엇 무엇을 써 놓았어요. 제출만 하면 돼요. 네. 자, 신청서를 써 놓았어요. 지원서를 써 놓았어요. 연락처를 써 놓았어요. 구직서를 써 놓았어요. 네. 근데 이제 질문을 잘 봐야죠. 회사 지원 기간이니까 요게 들어가야 되겠죠. 지원, 그렇죠? 지원서, 그렇죠? 신청서는 지원서보다 구체적이지 않죠. 지원서 안에 연락처죠. 구직서라는 단어를 잘 무슨 뜻인지는 알죠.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런 말은 하지 않죠. 네. 자, 그 다음에 5번 보겠습니다.
이 물건 뭐뭐뭐뭐 놓으면 되나요? 저기 문 옆에 놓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 물건 언제? 근데 대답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 장소에 대한 거잖아요. 그렇죠? 문 옆. 언제? 안 돼요. 그렇죠? 이 물건 뭐라고 놓으면 되나요? 그 질문 아니죠. 장소. 물건 어디에? 네, 3번이죠. 그렇죠? 3번. 이 물건 누구에게? 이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자, 3번입니다. 어디? 장소. 네. 자, 6번. 다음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항상 마지막 문제는 어려워요. 네. 자, 수잔 씨, 우리 10분 후에 도착해요. 음식 어떻게 되었나요? 네, 음식을 다 어떻게 어떻게 놓았어요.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이니까 4개 중에 3개는 맞는 거죠. 그렇죠? 4개 중에 3개 맞는 거예요. 그러면 다 음식을 치워, 어허, 이거 이상한데요. 치우다니요. 그럼 없애버렸다는 건데, 차려 놓았어요. 준비해 놓았어요. 만들어 놓았어요. 이건 다 되잖아요. 음식을 다 차려. 차리다, 준비하다는 거의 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만들어 놓아서 되는데 치워 놓았어요. 이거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자, 1번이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6문제가 끝났고요. 오늘 이곳에 여기 그 아노타에서는 여러분들이 두다와 놓다 이게요. 아무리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문법책에 이 설명이 있는 거를 제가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 봐도 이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 이제 놓다 두다를 좀 구체적으로 한번 제가 문법 그 편에 다시 설명할 예정입니다. 정리해서. 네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이게 읽기, 네, 읽기 편입니다. 읽기 이렇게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자, 5문제를 읽기 준비해놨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